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너도 어제 그 경기 봤지? 심판이 판정을 잘못해서 메달을 놓친 선수 있잖아. 난 아직도 그 선수의 눈물을 잊을 수가 없어.
어, 나도 봤는데 정말 안타깝더라.
그런데 심판이 잘못 본 거니까 재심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신문하고 뉴스에도 온통 그 얘기뿐이던데.
이미 끝난 경기를 가지고 재심을 할 수 있을까? 잘못된 판정도 경기의 일부니까 억울하더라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잘못은 심판이 했는데 피해는 선수가 보는 건 말도 안 돼. 난 그 선수가 메달을 되찾으면 좋겠어. 다시 들으십시오. 너도 어제 그 경기 봤지? 심판이 판정을 잘못해서 메달을 놓친 선수 있잖아. 난 아직도 그 선수의 눈물을 잊을 수가 없어.
어, 나도 봤는데 정말 안타깝더라.
그런데 심판이 잘못 본 거니까 재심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신문하고 뉴스에도 온통 그 얘기뿐이던데.
이미 끝난 경기를 가지고 재심을 할 수 있을까? 잘못된 판정도 경기의 일부니까 억울하더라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잘못은 심판이 했는데 피해는 선수가 보는 건 말도 안 돼. 난 그 선수가 메달을 되찾으면 좋겠어.
27번, 28번.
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요즘 대안학교 알아보고 있다면서?
응. 우리 애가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서. 개성도 워낙 강하고. 대안학교에 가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공부할 수 있잖아.
그럴 수 있지. 일반 학교는 아이들의 개별적인 특성을 다 고려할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우리 애도 대안학교에 보냈잖아.
근데 난 일반 학교와 많이 달라서 고민스러워. 대학도 가야 하는데.
뭘 망설여? 공교육과 방식은 다르지만 거기도 입시에 필요한 공부는 다 해. 좀 더 자유로운 방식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개성 강한 아이에게 딱 맞을 것 같은데?
다시 들으십시오.
요즘 대안학교 알아보고 있다면서?
응. 우리 애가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서. 개성도 워낙 강하고. 대안학교에 가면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공부할 수 있잖아.
그럴 수 있지. 일반 학교는 아이들의 개별적인 특성을 다 고려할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우리 애도 대안학교에 보냈잖아.
근데 난 일반 학교와 많이 달라서 고민스러워. 대학도 가야 하는데.
뭘 망설여? 공교육과 방식은 다르지만 거기도 입시에 필요한 공부는 다 해. 좀 더 자유로운 방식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개성 강한 아이에게 딱 맞을 것 같은데?
27번, 28번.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또 선거운동이야? 선거운동을 하는 건 좋은데 꼭 저렇게 시끄럽게 해야 돼? 요즘에는 조용한 선거 유세가 늘고 있다던데.
그러게. 조용히 악수를 청하는 후보자도 있고 손을 흔들며 인사하는 후보자도 있다는데 말이야.
소리가 크다고 홍보가 잘 되는 건 아닌데.
그건 모르지. 후보들이 각자 자기를 잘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니까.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.
네 말이 맞긴 한데 저런 식의 선거 유세는 오히려 사람들한테 반감만 살걸?
다시 들으십시오.
또 선거운동이야? 선거운동을 하는 건 좋은데 꼭 저렇게 시끄럽게 해야 돼? 요즘에는 조용한 선거 유세가 늘고 있다던데.
그러게. 조용히 악수를 청하는 후보자도 있고 손을 흔들며 인사하는 후보자도 있다는데 말이야.
소리가 크다고 홍보가 잘 되는 건 아닌데.
그건 모르지. 후보들이 각자 자기를 잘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니까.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.
네 말이 맞긴 한데 저런 식의 선거 유세는 오히려 사람들한테 반감만 살걸?
27번, 28번.